안녕하세요. 박부라더입니다. 오늘은 비계기능사 실기 강관비계 시험문제 완전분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문제에 나와 있는 재료 목록과 도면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계기능사 박부라더만 믿으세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계기능사 실기시험 공개문제 꼼꼼하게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격 종목, 예, 비계기능사라고 되어 있죠. 강관비계 설치 및 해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시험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떤 시험이든 간에 요구사항을 예, 정확하게 만족을 해야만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어, 비계 기능사도 마찬가지로 이 요구사항이 굉장히 중요하죠. 예, 제가 전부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급된 재료를 사용하여 도면과 같은 강관비계의 설치 및 해체를 하시오. 설치, 해체를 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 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관비계의 설치 및 해체 시 안전, 맞죠? 안전에 유의하여 작업할 수 있도록 하며 특히 비계가 전도되지 않도록 조치해야 합니다. 특히 강조를 해놨죠. 비계가 전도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넘어진다. 어, 비계 작업을, 예, 우리가 이제 비계 기능사 시험을 치다가 만약에 비계 구조물이 넘어진다 하면은, 어, 바로 짐 싸고, 예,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우리 뭐, 어, 공사할 때도 마찬가지로, 맞죠? 비계 구조물이 전도가 된다든지 붕괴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거푸집 공사를 하다가 붕괴가 된다든지, 예, 전도가 된다든지 그런 건 굉장히 큰, 예, 사고죠. 그래서, 어, 시험도 마찬가지로, 예, 전도라, 전도가 된다면은, 어, 바로, 예, 시험이 떨어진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관비계와 수직 및 수평을 유지하여 설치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강관비계 같은 경우는 클램프로 이제 체결하기 때문에 수직 수평이 어느 정도 맞, 맞아 떨어지죠. 예, 맞아 떨어지는데 앞전에, 예, 이천십구 년까지 시험 치는, 예, 목비계 같은 경우는 수직 수평제를 맞추는 게 상당히 까다로웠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수직 수평을 정확하게 맞춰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고정형 클램프와 회전형 클램프는 각 구조 요소별로 용도에 맞게 설치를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고정형 클램프는 어디에 쓰인다고 했습니까? 예, 수직 수평제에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직교하는 부분에. 회전형 클램프는, 예, 경사 부분, 예, 보강재, 예, 가세 요런 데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적절하게, 예, 클램프를 사용해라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수음자는 정면도상, 정면도상 양끝 기둥의 최상단에 로프를 설치하고 고소작업 시 안전대와 고리를 걸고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어, 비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그 비계 구조물의 구조 안전성도 중요하지만 작업하는 와중에, 예, 사고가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안전 부분도 반드시 챙기겠다. 예, 요구사항에 포함이 된 거죠. 예, 안전 작업하는 방법도, 예, 여러분들이 터득하셔야 됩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어, 최상단, 우리 그 지금 나중에, 예, 도면을 보여드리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최상단 기둥에, 예, 로프, 지금 현재 재료 목록에 어, 로프가 육 미터짜리 로프가 지금 지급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예, 어, 걸어서 안전대 걸이 시설을, 예, 만들어란 말이죠. 안전대 걸이 시설. 그러니까 안전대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예, 정식 명칭은 안전대지만, 예, 안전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정확하게 안전대 걸이 시설에 걸어서, 어, 추락 방지 조치를 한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하고 해체 작업도 하라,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어, 채점이 종료된 어, 수험자는 비계를 해체 완료 후 정리정돈까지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예. 자, 뭐 설치하고 해체하고 그까지 마무리 짓는 게 아니고 처음에 재료 목록이, 예, 정리가 되어 있던 그 상태 그대로 정리정돈을 완벽하게 해야만이, 예, 이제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게 완벽하게 시험을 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수험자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음 유의사항을 고려하여 요구사항을 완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사항에 대해서는, 어, 채점 대상에서 제외한다. 한마디로, 어, 이 요구사항을, 어, 어기게 되면은 바로 탈락이다. 예, 바로, 어, 뭐, 뭐, 짐 싸고 가셔야 된다. 그 말이죠. 예, 채점 대상에서 제외하니 특히, 예, 이것도 강조해놨죠. 특히 유의하시고, 한마디로 이제, 어, 토달지 마라. 그 말이죠. 예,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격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지급된 재료 이외의 재료를 사용하는 경우, 뭐 그런 경우는 없겠지만은 내가 뭐 다른 뭐 클램프를 다른 걸 들고 왔다든지 뭐, 어, 그런 경우는 없겠지만, 예, 뭐 그런 거 다른 재료를 자기가 들고 와가지고, 예, 사용을 했다. 그 시험장에서 지급된 재료만을 사용해야 됩니다. 다른 재료를 가지고 사용을 했다 하면은 바로 실격 처리가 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시험 중 시설 장비의 조작 또는 재료의 취급이 미숙하여 위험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어 시험위원 전원이 합의한 경우, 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딱 봤는데, 아, 이거는 뭐 비계기능사 시험을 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이렇게 맞죠? 한마디로 초짜다. 아, 아예 막 클램프라든지 이, 어, 강관 파이프를 다루는, 어, 파이프, 단관 파이프 자체를 다루는 방법 자체를 모른다. 그러면은 어차피 시험도 떨어지겠지만, 아, 도저히 너무 위험하고, 이 작업하는 와중에, 예, 뭐 추락재 위험도 있고, 그 다음에 넘어지는 위험도 있고, 뭐, 예, 재해 위험이 있겠다라고 판단했을 때는, 어, 시험위원, 위원이 전원이 합의해서 바로 실격 처리할 수 있다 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타인의 공구를 빌려 사용하는 경우, 어, 다 지금 어, 강관비계로 바뀌면서 공구가 정확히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어, 제가 이제 더, 이제 파악해서 다음 영상에 이제 아마 조금 이따가 올라올 건데 다음 영상에서 제가 파악해 가지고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 이제 공구를 빌려서 사용하면 되죠. 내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깔깔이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맞죠? 어, 라쳇 렌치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내가 깜빡하고 만약에 준비를 안 했다. 옆에 이제, 어, 다른 사람들 시험 치는 부분이, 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 여분에 남는, 맞죠? 깔깔이를 사용하면은 바로 실격 처리가 된다는 거죠. 무조건 자기가, 에, 준비를 해가지고 자기 거를 사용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안전대 미착용 및 고소작업 시 로프에 안전대 고리를 걸지 않고 작업하는 등 안전에 위배되는 행동을 하였을 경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전대 거리 시설에, 맞죠? 어, 안전대, 그러니까 안전벨트를 걸고, 예, 고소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걸고, 맞죠? 그냥 막 빨리 작업을 해야 되겠다, 빨리, 예, 시험 치고 이제 가야 되겠다 싶어서 그런 거 안 걸고, 맞죠? 막 작업하다 보면은 어, 이제 이 안전, 맞죠? 이 안전 굉장히 중요하죠. 예, 어, 만약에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은 바로 실격이 처리된다라는, 예, 말입니다. 예, 그래서, 어, 작업을 하실 때 뭐 시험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맞죠? 시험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천천히, 맞죠? 안전하게 이렇게 작업하는 것까지, 예, 체크를 하겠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미완성, 미완성 부분이 뭐냐면은 시험 시간 내에 요구사항을 완성하지 못한 경우, 지금 네 시간 삼십 분 안에 이 도면대로, 예, 설치하고 해체하고 정리정돈까지 못했을 경우에는, 시간이 오버됐을 경우에는 바로 실격이다. 예, 바로 집에 가셔야 된다. 바로 탈락이다. 그 말이죠. 그 다음 비계는 해체하여 정리정돈까지 마친 상황을 의미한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비계 설치하고 해체까지만 마-, 어, 이 그 채점이 되는 게 아니고 해체하고 나서 정리정돈까지 완벽하게 해야만이 그 시험을 완벽하게 다, 예, 실시를 한 거죠. 그 다음에 오작, 이게 뭐냐면은 완성된 작품이 도면과 상이한 경우, 어, 자기가 임의대로, 맞죠? 이 도면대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임의대로 만약에 설치를 했다 그러면은 어, 구조물은 다 완성이 됐다고 자기 스스로는 생각하지만, 맞죠? 도면과 상이하는, 예, 도면과 다른 경우에는 바로, 예, 탈락이다. 탈락. 그 다음에 일반 구조 부재 치수 오차가, 예, 오십 밀리미터 이상, 예, 오십 밀리미터면은 오 센티미터죠. 플러스 마이너스 오 센티미터 이상의, 어, 오차가 생기는 경우에는, 맞죠? 예, 굉장히 채점이, 그, 어, 이제 이, 이 강관비계 같은 경우는 목비계에 비해 가지고, 맞죠? 채점 포인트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 아, 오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벗어나는 경우에는, 어, 굉장히, 예, 감점 요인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비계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재료 목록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예, 일 년 번호 일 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미터 파이프 맞죠? 사 미터 파이프가 총 열일곱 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비계 기둥, 그 다음에 띠장, 교차가세, 밑둥잡이, 뭐 안전난간 이런 쪽에 들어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이 미터 파이프가 총 일곱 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교차가세, 측면가세, 하부 버팀대 이런 쪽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 점 이 미터 파이프가 총 열세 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장선, 밑둥잡이, 안전난간 이런 쪽에, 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삼 미터 파이프가 총 네 개가 들어가고 있죠. 버팀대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점 이 미터 파이프가 총 네 개가 들어간다. 평면 가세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강관 조인트가 총 한 개가 들어가죠. 요거는 뒤에 슬라이드에서 제가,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들어가는지. 그 다음에 작업대, 뭐 안전발판이라고 하죠. 예, 지금 사백 그다 곱하기 천팔백이십구짜리 맞죠? 폭이 사백에 길이 천팔백이십구짜리가 총 세 장, 예, 세 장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계단, 예, 작업계단이, 예, 한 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고정 클, 고정형 클램프, 예, 수직 수평재에 쓰이는 고정형 클램프가 육십 개가 들어가고, 회전형 클램프는 삼십 개가, 예, 들어가는 것으로 지금 재료 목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정형 받침 철물, 예, 총 여섯 개죠. 예, 비계 기둥이 총 여섯 개니까, 예, 고정형 받침 철물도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로프, 아까 말씀드렸죠. 예, 안전대 걸이시설 사용하기 위해서 로프 길이 육 미터짜리 한 줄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비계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재료 목록과 도면을 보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길이별로 나와있죠. 길이 사 미터, 예, 사 미터 파이프가 총 여섯 개 들어가는데 어디에 쓰입니까? 예, 비계 기둥에 쓰입니다. 비계 기둥이 뭡니까? 지금 맞죠? 요거죠, 요거. 예, 비계 기둥이, 예, 사 미터짜리가, 예, 총 여섯 개 들어가는데, 예, 세 개 들어가고 그 반대쪽에 또 세 개 들어가죠. 그래서 총 여섯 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미터 파이프가 또 있죠. 사 미터 파이프, 예, 총 네 개가 들어가는데 어디에 쓰입니까? 이거는 띠장에 쓰입니다. 띠장에. 예, 앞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 작업 발판의 수평으로, 작업 발판의 수평으로 보이는 파이프가 뭐랬습니까? 예, 띠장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쪽 면 맞죠? 띠장 한 개 들어가고 제일 위쪽에 맞죠? 제일 위쪽에, 예, 띠장이 또 들어가죠. 어, 요거가 이제 쳐서 두 개, 또 반대쪽에 또 두 개 해서 총 네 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교차가세, 교차가세. 교차가세 같은 경우는 사 미터 파이프가 한 개가 들어갑니다. 한 개. 자, 이거는 뭐냐면은 교차가세가 지금 사 미터가 이, 이 정도까지 들어갑니다. 이 정도 맞죠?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사 미터 파이프가 들어가는데, 어, 강관 조인트가 아까 한 개 들어간다고 했죠. 예, 강관 조인트를 연결을 해서, 예, 이 미터 파이프를 연장해서 이렇게 교차가세를, 예, 사용을 합니다. 제가 이제 모형, 예, 어, 이 도면을 보고, 예, 그 강관비계, 예, 비계 기능사 도면을 보고, 예, 제가 모형을 제가 만들어 놨는데, 그거는 또 뒤에 또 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교차가세를 이게 설치하고, 맞죠? 반대쪽에도 설치하는데, 지금 시험 같은 경우는 한쪽 면만 설치하는 걸로 이렇게, 어, 지금 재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대로 설치만 하시면 되겠죠. 한쪽 면만. 그 다음에 밑둥잡이, 예, 밑둥잡이가 있는데, 요것도 사 미터 파이프가 총 두 개가 들어갑니다. 두 개가. 어, 밑에죠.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최하단에 설치되어 있는 띠장 장선이라고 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최하단에, 예, 밑둥잡이로, 예, 지금, 예, 사 미터 파이프가 한 개가 들어가고 그 반대쪽도 한 개가 들어가서 총 두 개가, 예, 사 미터 파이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미터 파이프, 예, 총 또 네 개가 들어가죠. 요거는 어디에 들어가냐? 안전난간에 들어가죠. 안전난간에. 안전난간 같은 경우 뭡니까? 이거죠. 이거, 이거. 안전난간, 중간난간대와 상부난간대에, 예, 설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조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 상부난간대 맞죠? 상부난간대는, 어, 발판과, 예, 발판과 그 다음에 상부난간대까지의 높이가, 예, 영 점 구 미터 이상 일 점 이 미터 이하로 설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시험 문제에서는 지금 상부난간대가 맥시멈으로 일 점 이 미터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중간 난간대 같은 경우는 상부 난간대와 바닥의 중간 위치에 균등하게 설치해라 했으니까 육십 센티미터 맞죠? 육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또 육십 센티미터 이렇게 맞죠? 그러니까 중간 난간대를 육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에 딱 설-, 예, 육십 센티미터, 도면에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육십 센티미터에 딱 설치를 하고, 말, 어, 저 상부 난간대도 일 점 이 미터 맞죠? 그렇게 설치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간격은 맞죠? 간격은 육십, 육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제 사 미터 파이프가 총 열일곱 개가 들어간다. 열일곱 개, 열일곱 개가 들어간다. 그리고 이 미터 파이프가 총 몇 개가 들어갑니까? 이 미터. 이 미터는 일곱 개가 들어가는데, 이 미터 파이프, 예, 교차가세 한 개가 들어가죠. 한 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맞죠? 사 미터, 교차가세 사 미터, 그 다음에 또 이 미터 연결하는 부분, 맞죠? 연결하는 부분, 그까지 쳐가지고 지금, 예, 어, 총 한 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측면가세, 측면가세.
측면 가새는 뭡니까? 이거죠, 이거. 이거죠, 이거. 측면 가새는 이겁니다. 이거. 맞죠? 우리가 이제 설치를 하실 때 한쪽을 이렇게 설치하면은, 물론 도면에 지금 나와 있지만은 한쪽 이렇게 설치했다. 또 한쪽도 이렇게 설치하면 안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요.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설치하면 안 되고, 요렇게 예, 설치를 진행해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대쪽에 교차가새, 아, 측면가새가 한 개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 시험상에는 재료가 지금 한쪽만 설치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예, 도면 그대로 여러분들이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미터 파이프가, 이 미터 파이프가 또 네 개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하부 버팀대에 들어갑니다. 하부 버팀대가 뭡니까? 예, 버팀대. 우리 위에서 바라봤을 때 버팀대가 있죠. 우리 모형을 제가 또 만들어 놨으니까 그걸 보면은 더 빨리 이해를 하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위쪽에 맞죠? 이렇게 버팀대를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버팀대를 버팀대를 설치하는데, 예, 이렇게 됐죠. 이제 모양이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가 되겠죠. 예, 이제 이게 이제 발판이 있고, 예, 이제 요게 밑둥잡이가 있고, 맞죠? 그러면 버팀대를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합니다. 버팀대를. 그러면은 그 하부에 버팀대를 또, 어, 어, 고정을 시켜주는 또 버팀대가 있어야 되겠죠. 이게 이거 맞죠? 여기 지금 이 미터 파이프가 총 네 개가 들어갑니다. 예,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은 일 점 이 미터 파이프는, 예, 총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여섯 개가. 예, 장선, 예, 어디에 들어갑니까? 장선에 들어가는데, 어, 장선은 뭐라 했습니까? 예, 작업 발판에 고리가 걸리는 파이프, 작업 발판 직접적으로 지탱해주는 파이프가 장선이랬는데, 자, 보시면은 도면상에서 보시면은 이쪽 부분 맞죠? 이게 지금 장선이죠. 장선, 장선입니다. 자, 이쪽에서 봤을 때는 이게 장선이죠. 장선. 예, 그 위에도 장선이고, 맞죠? 이거, 이거는 난간대죠. 난간대. 난간대입니다. 그래서 장선이 하나, 둘, 그 다음에 어, 하나, 둘, 셋. 그래서 이 곱하기 삼에서 총 여섯 개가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 점 이 일 점 이 미터 파이프가 또 세 개가 들어갑니다. 어디에 들어가냐? 밑둥잡이에 들어갑니다. 밑둥잡이. 밑둥잡이 뭐랬습니까? 최하단에 설치되어 있는 띠장 장선이랬죠. 그래서 밑둥잡이가 지금 이렇게 하나 들어가죠. 예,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일 점 이 미터 파이프가 예, 네 개가 들어갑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이 맞죠? 안전 난간대 부분입니다. 그래서 안전 난간대 하나, 예, 하나, 둘, 그 다음에 반대쪽, 예, 그 반대쪽에 또 두 개가 들어가니까 안전 난간 부분이 총 네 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 점 이 미터 파이프가 왜 들어가냐면은, 어, 어차피 뭐 도면대로 그대로입니다. 재료 목록에 있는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설치만 하시면 되긴 되지만 좀, 어, 알아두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게 뭐냐면은, 어, 지금 작업 발판이, 어, 사십 센티미터짜리, 예, 작업 발판이죠. 그러면은 곱하기 이 하게 되면은, 예, 곱하기 이 하게 되면은, 예, 팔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팔십 센티미터. 그럼 양쪽에 클램프 걸리는 공간 이런 걸 다 감안했을 때 일 점 이 미터가, 예, 적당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삼 미터 파이프가 총 몇 개다가, 삼 미터 파이프가, 예, 총 네 개가 들어갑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맞죠? 예, 설치가 되어 있죠. 이렇게 작업 발판이 여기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밑에 밑둥잡이가 설치되어 있고, 버팀대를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거죠. 예, 하부 버팀대가 이렇게 설치가 들어가고, 이쪽 버팀대 맞죠? 이쪽 버팀대가 사 미터 파이프, 아, 예, 삼 미터 파이프가 총 네 개가 들어갑니다. 네 개가. 그 다음에 이 점 이 미터 파이프는, 예, 총 네 개가 들어가죠. 네 개. 이거는 평면 가세에 들어갑니다. 평면 가세. 어디에 들어갑니까? 평면 가세. 예, 최상부에 맞죠? 최상부에 이렇게 평면 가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맞죠? 평면 가세가. 그 다음에 최하부에 또 평면 가세가 들어가죠. 그러면은 최하부도 마찬가지로 방향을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면 안 되죠. 최하부는, 예, 위에서 바라봤을 때 반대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 평면 가세가 이 점 이 미터짜리가 총 네 개가 들어갑니다. 요것도 제가, 어, 어, 나중에 이제 모형을 가지고, 예, 예, 추가적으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지금 작업대 맞죠? 작업대 사백에 천팔백이십구짜리, 예, 총 세 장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작업대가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계단, 예, 우리 계단이 이렇게 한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 개가. 그 다음에 어, 뭐 고정형 클램프는 육십 개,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다음에 회전형 클램프는 삼십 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고정, 어, 그 고정형 받침철물, 받침철물 기둥이 총 여섯 개니까 맞죠? 받침철물이 하나, 둘, 세 개, 예, 요렇게, 예, 세 개 해서 반대쪽도 또 세 개 해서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어, 안전대 거리 시설을 위한 로프, 맞죠? 육 미터짜리, 예, 한 줄이 이렇게 상부에 이렇게 상부에 인쇄 상부에 이렇게 설치가 될 것입니다. 오늘 비계기능사 실기 공개 문제에 나와 있는 도면과 재료 목록을 보고 파악해 봤습니다. 앞으로도 비계기능사 및 강관비계 실전 동영상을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박부라더를 통해 쉽고 빠르게 정보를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브라더였습니다.